입장하시는 분들께서는 멈추지 마시고 앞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Just tell me, tell me, tell me, yeah. 안녕.
네, 락스타로 돌아온 김재중입니다. 신곡 많이 듣고 오셨나요? 네! 노래도 다 외웠나요? 네! 너무 좋네요. 오늘은 뭐 신곡들도 많지만 공연 전체가 락 스피릿이 아주 충분한 공연으로 이루어졌다는 거. 오늘 정말 락의 소울을 여러분들의 몸에 입혀서 그리고 이 노래와 하나가 됐어 마음껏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알겠네요!
너에게 주고 싶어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, 솔직히 잡고 있는 네 손보다 너의 키스가 좋아. 너무 괜찮네 생긴 대로 밀어붙여. Love you more, love you more. 매일 말해도 부족한 것 love you more.
이번 공연은 그냥 목이 찢어져도 좋다라는 생각으로 밴드를 준비해봤습니다. 하얀색으로 드레스 코드를 좀 맞추자 했는데 좀 멋있게 하얀색 위주로 입고 오셨어요. 회장 바깥에서 이제 스태프분들이 여러분들의 드레스를 좀 체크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. 오늘 몇 분이 당첨이 되셨어요. 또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. 아시죠? 아니, 세 분이 동시에 저렇게 한 번 나올 거 아니 대박이네. 보니까 왼쪽에 계신 분은 도사님이시네요. 네. 뭐야? 잘생김 이런 거 말고 저의 디테일. 여러분들 지금 무슨 색깔의 응원봉을 들고 있죠? 초록색. 발밑에 초록색. 그 초록색 내 발밑에 있다 뭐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. 그냥 그 디테일을 넣었다. 오늘 이야기는 좀 짧게 짧게 갈게요. 전체적으로. 락병의 부활인데 내가 조잘조잘 제잘제잘 이거 좀
있던 내 이름을 다시 불러내. 이 눈빛 찾아 놀아봐. 그딴 거에 불 붙이지 마. 지금은 미친듯이 제가 여러분들처럼 재봉이를 들고 할 수 없어서 하나 장만했습니다. 그 Good Morning Night 또 Glorious Day 혹시 함께 부를 때 더 신나죠? 그리고 뭐 어디 방송에서 부른다기보다 진짜 여러분들하고 같이 부를 때가 너무 좋아서. 근데 오늘 좀 소리가 약했던 것 같긴 해요. 아, 뭐 내일도 있으니까. 내일 뭐 이 어디서부터 볼까? 너로 정했어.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? 하다 보니까 따로 불러주지 않아요? 네. 이게 원래 이 노래 없었던 코러스였는데 이 노래가 그냥 혼자 노래 부르기엔 너무 아까운 거야. 그래서 중간에 코러스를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같이 떼창하려고. 오늘 사실 이제 큰 뭐 기대도 했을 테고 아무래도 이제 신곡도 있을 테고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도 굉장히 긴장했을 텐데 저도 긴장을 좀 많이 했어요. 사실 오늘 이렇게 멋진 무대들도 있고 앞에 저기 하늘 위로도 올라가야 되고 그래서 뭐 안전 문제나 뭐 이런 것들도 신경 쓰고. 근데 제가 오늘 뭐 좀 긴장하는 거 보였나요? 그랬어요? 아, 잘 숨겼다. 아, 저 진짜 긴장했거든요. 그 마인 아까 10년이 넘게 들었던 노래인데도 오늘 처음으로 편곡이 바뀌었잖아요. 들어가서 이 에어 피아노 못 맞추면 어떡하지? 마음을 입혔는데 틀리면 어떡하지? 그래서 여러모로 좀 긴장을 많이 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도 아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
진실의 잠깐으로 한치 앞도 보지 못한 안개 속에 빠져있는 나. 지쳤어 모두 가져가 똑바로 앞으로 자를 수 있게.
자, 우리 밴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니큐어를 대기실에서 혼자 칠해봤어요. 행만했습니다. 다 벗겨진 것 같은. 오늘 메이크업도 나름 저 나름대로 좀 세게 하고 온 편이거든요. 근데 그때처럼 세게가 안 되더라고요. 아이라인이 거의 눈썹 근처까지 가 있고 이거는 좀 힘들더라고요. 내일 기대한다고요? 나도 내일 기대할게. 사실 오늘 막 그렇게 100%까지 연습이 잘 되진 않았어, 너희들도. 내일 기대해봐야지. 자, 이번에 사실 굉장히 setlist를 짤 때 진짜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. 사실 뭐 아까 좋은 거 다 넣었으면은 대충 한 그래도 30곡 정도로 이제 짰었어야 되는데, 그러면 진짜 여기서부터 확실히 약속할 수 있는 거 하나 할게요. 7시간짜리 콘서트. 비타민 10알씩 먹고 와요. 장도 다 비우고 와요.
화장실도 못 가. 공연 시작하자마자 출입구 다 막아놓을 거야. 나는 여러분들이 원했어요, 늘. 그죠? 우리 회사 인코드로 크레임이 들어온다! 그럼 바로 아무도 없는 거야. 단 한 건의 이메일도 용납하지 않아. 그거 머지않아 옵니다.
김재중.
진짜 안 알려주는구나.
사랑이라 부르는 오직 한 사람 너야.
이 노래를 몰랐던 팬분들도 있었을 텐데. 아, 참. 늘 감사드려요. 나는 뭐야? 아니, 왜냐면 살아있는 나는 잘 모르겠거든? 근데 저 영상 속에 저 친구는 되게 잘생겼어. 나는 몰라. 솔직히 나는 약점만, 그 단점만 보여. 근데 저 친구 상당히 괜찮게 생겼네. 끝없는 열정과 순수한 난 하나인데.